안녕하세요. 원서를 소개하는 제니입니다. 새해 결심으로 원서 읽기를 생각하신 분들이 많을 텐데요. 잘 하고 계신가요? 오늘은 원서 읽기를 결심하고 읽기 시작했는데 책이 너무 어려워서 못 읽겠는 것도 아니고 맘 잡고 읽으면 읽을 수 있는데 늘 작심삼일로 끝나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생각하는 원 포인트 팁을 드리려고 해요. 제가 저의 한 친구를 몇 년간 관찰한 사례입니다. 친구는 새해에는 원서를 꾸준히 읽어야지 결심하고 책을 샀어요. 지인이 재미있게 읽었다는 뉴베리 책을 한 권 삽니다. 첫날 몇 장 읽고 다음날 좀 읽고 하루 건너뛰고 책이 아주 재미없는 것도 아니고 모르는 단어는 좀 있지만 찾아가면서 읽으면 되는 정도? 어려워서 못 읽겠는 것도 아닌데 며칠 후 좀 읽다가
점점 더 멀어지나 봐.
그리고 또 새해가 됩니다. 올해에는 원서를 읽어야지 또 책을 꺼냅니다. 그리고 며칠 후 또
점점 더 멀어지나 봐.
2021년 그리고
점점 더 멀어지나 봐.
어려워서 못 읽는 것도 아니고 읽으면 읽겠는데 왜 안 읽게 될까? 이런 애매한 경우, 이런 분들을 위한 원 포인트 팁, 책을 바꾸자 입니다. 아니, 책이 재미없는 게 아니고 읽으면 읽겠는데 아직 독서 습관이 안 들어서 제가 의지가 약해서 이 책은 유명한 책인데 책을 샀는데 이 책은 어떡하고
Nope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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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pe.
책이 아주 재미없는 건 아니라 해도 계속 읽을 만큼 충분히 재미있지 않은 거예요. 남들이 아무리 재미있게 읽었다고 해도 나에게 안 맞을 수도 있고요. 저도, 저 아시죠?
불타오르네.
저도 이런 경우가 자주 있어요. 책이 아주 재미없으면 금방 다른 책을 잡는데 읽으면 재미가 있는 것 같기도 한데 잘 안 읽히고 이런 책은 책 읽는 속도가 점점 느려지다 결국엔 포기하게 되더라고요. 사실 친구의 그 책은 평점도 매우 높고 유명한 뉴베리 책이었는데 제 취향도 아니어서 저도 친구에게 빌려서 2주 동안 앞부분만 읽고 구석에 놨다가 그냥 돌려줬어요. 그런데 책이 재미있잖아요. 빨리 읽고 싶어요. 독서 시간도 길어지고 다음날 평소보다 더 일찍 책을 잡게 돼요. 우리가 책이 너무 재미있어서 몇 시간에 걸쳐 앉은 자리에서 다 봤다. 두꺼운 책인데 3일 만에 다 읽었다. 이런 말을 한 적은 없지만 들은 적은 있잖아요. 원서 읽기도 마찬가지입니다. 원서 읽기를 결심하고 책을 준비해서 읽기 시작했다면 동기와 의지는 충분했다고 생각해요. 동기와 의지를 흥미와 재미가 받쳐줘야 뭐든 꾸준히 할 수 있는 것 같아요. 재미있어서 꾸준히 할 수 있다. 제가 원서 읽기가 좋은 외국어 학습 방법이라고 생각하는 큰 이유 중 하나예요. 지금은 재미없어도 나중에 읽으면 재미있을 수도 있고요. 뭐 영영 안 읽을 수도 있죠. 제가 생각했어요. 옷은 최소 몇만 원을 주고 사놓고 마음에 안 들어서 한두 번 입고 안 입어도 별로 고민을 안 하는데 그보다 훨씬 저렴한 책은 왜 이렇게 연연할까? 어떤 분이 누군지 기억은 안 나는데 책은 목차만 읽어도 표지만 읽어도 살 가치가 있다고 하더라고요. 책장에 꽂아놓으면 장식용으로 좋아요. 세상은 넓고 나에게 맞는 재미있는 책은 많다. 취향에 맞는 몰입 잘 되는 책으로 원서 읽기의 재미에 푹 빠져보시길 바래요. 그럼 다음 편에서 만나요.
Check it out. Check it out.